안녕하십니까, 마초티비의 마초입니다. 지금 현재 날씨는 영하 팔 도입니다. 근데 이제 금오도에 제가 이제 감성돔을 잡으러 나왔습니다. 자, 지금 먼 바닷고는 아예 지금 나갈 수가 없는 상황이라 이렇게 또 이제 금오도를 찾게 됐는데, 오늘 또 이제 감성돔 낚시를 하려고 이 심포 마을 입구에 왔습니다. 저 안에 보시면은 이제 뭐 마을이 바로 보이는데, 일단 이 자리 같은 경우는 평균 수심이 한 구에서 십일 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. 뭐 바로 앞에는 더 낮겠지만은 제가 원하는 공략하는 지점은 약 한 이십 미터에서 삼십 미터 선, 그 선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하는 한 구에서 십일 미터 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물은 좌에서 이제 우로 가는데 좀 우측이 조금 더 한 일, 이 미터는 수심이 더 나옵니다. 그래서 저 우측 수심을 맞추고 일단 낚시를 해볼까 합니다. 뭐 오늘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굉장히 추운 기상 속에 한 마리라도 나오면은 굉장히 좋고, 또 안 나오면은 뭐 그렇게 뭐 어쩔 수 없이 또 그렇게 찹찹하게 퇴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감성돔 낚시 함께 하시죠. 너무 추워서 크릴이 녹해갖고 안에 도로 다 얼어버렸습니다. 지금 이제 정면에서 동이 틀 거라 구멍찌는 정말 안 보입니다. 한 구십오 퍼센트 안 보인다 봐야 되겠네. 아, 팔목이야. 아, 크릴이 도로 얼어버려.
난감하네.
제가 지금 팔목이 안 좋아서 장타 자리는 조금 별로 피하고 싶었는데 내릴 데가 없습니다. 내릴 데가. 영하 팔 도인데 사람들 열정 대단하네 진짜. 아, 지금 조류소통이 딱 감성돔 물입니다. 그렇게 빠르지도 않고 늦지도 않고, 이 마을이랑 가까운 이런 쪽은 조금 씨알이 뭐 걸면은 지금 한겨울이지만은 걸면 오자보다는 제 생각에는 삼자와 사자의 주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혹시 만약에 뭐 감성돔이 나온다 그러면 그렇게 그 대형 사이즈들의 감성돔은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이 자리는 나왔다 하면은 마리수? 바위를 보시면 그렇게 또 바닥이 그렇게 또 맨들맨들하진 않을 그런 바닥입니다. 그래서 견제를 좀 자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바닥 걸림들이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따, 찌 좀 잘 보이면 참 좋겠는데.
아, 그래, 그대로 얼어불었어 다시. 뭔 상황이 이런 상황이냐. 지금 이제 해가 완전히 다 뜨고 나면은 조금 더 먼 곳을 삼십 미터에서 사십 미터권을 노릴 겁니다. 지금은 찌가 전혀 안 보이기 때문에 뭐 막대찌를 쓰면 좋겠지만은 저는 지금 구멍찌를 쓰고 있어서 실질적으로 막대찌를 써야 맞습니다. 이런 자리들은 정면에 해가 뜨기 때문에 구멍찌 이거 뭐 폼 잡는 것도 아니고 실용적인 찌를 써야 되는 게 맞습니다. 막대찌를 써야 맞는데 일단은 구멍찌로 노려보다가 도저히 안 될 것 같으면 그때는 그냥 막대찌로 변경을 해가지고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자, 진짜 발가락 깨질 것 같다네. 너무 아프다. 자, 오늘 제가 사용할 로드는 일 점 이오 오공대입니다. 그리고 릴은 이천오백 번, 원줄은 이 점 오 서스펜드형을 사용했고, 목줄은 약 삼 점 오 미터 이 호 목줄을 택했습니다. 그리고 어신찌로는 일 점 오, 순간수중 일 점 오 이렇게 체결했습니다. 그 다음에 바늘 같은 경우는 감성돔 전용 바늘 사 호, 미끼는 크릴을 준비했습니다. 지금 금오도 같은 경우는 굳이 옥수수를 가지고 다닐 필요성은 없습니다. 잡어가 없기 때문에 안도 갈 때는 무조건 갖고 다녀야 돼요. 금오도는 지금 많이 빠진 상태라 약 지금 수온이 구 도 정도 나옵니다. 그래서 이제 웬만한 잡어들은 좀 빠진 상태라 충분히 크릴로도 낚시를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. 지금 갈매기가 왜 저리 유유히 앉아 있을까? 뭐 멸치라도 있나? 가이 새끼들아! 앞에서 되게 알짱대네. 확 걸어불라 오늘. 밑밥이 다 얼어붙다, 다 얼어불어. 뭉쳐지지도 않고. 씨. 후, 추워.
영하 팔 도 날씨 속에 마초는 낚시를 이어나갑니다.
아,
역시 낚시에 대한 열정은 최고네요. 이런 마음을 알고 용왕님은 대물 감성돔 주시겠죠.
저놈 새끼 내 거 미끼 먹어불라 또. <coughs> 뭐 주워 먹냐 자들. 내 거 깡깡 엉크를 좀 주워 먹나? 예, 생명체가 없나 보다. 단 한 번의 찌를 안 가져간다. 아, 춥다 추워. 춥고 고기 안 되고. 잡어 새끼 하나 없냐 어떻게. 나 걸로 옮길까 다시? 걸로 옮길까 저기로? 저기서 해, 여기서 해, 저기서 해, 여기서 해, 저기서 해, 여기서 해. 골라 잡아 땡치리, 골라 잡아 땡치리. 저기다. 채비를 싹 다시 해가지고 여기서 막대찌로 한번 넣어보자. 자, 이제 제가 이쪽으로 포인트를 옮겨가지고 막대찌로 좀 바꿨습니다. 도저히 구멍찌는 낮아서 이쪽은 아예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원래 본 포인트는 여기입니다. 아까 제가 낚시하던 데가 아니라. 근데 도저히 안 보여가지고 제가 이제 막대찌로 바꾸긴 바꿨는데 되려나?
구멍찌나 저놈이나 안 보이는 건 매 마찬가지구만.
마초는 본포인트에서 다시 낚시를 시작해보는데요. 이번엔 꼭 감성돔이 잡히면 좋겠네요. 기대해봅니다.
아, 손목 아파. 왔다. 후. 노래미냐? 뭐냐? 꼭꼭 받는 게 감생이 같기도 한데. 와, 씨. 와, 이 엄동소란에. 이거 좀 보소. 와, 감생인디. 와, 씨. 삐까리가 나와보네. 이십오 센티미터가 나와보네.
이게 진짜
<laughs> 어처구니가 없네. 진짜 이 엄동설안에. 야, 오늘 영하 팔 도다, 팔 도. 할 말이 없다, 할 말이 없어. 아, 안 돼. 지금 방생해주면 안 돼. 좀 이따가 낚시 끝나고 방생해야 돼. 이게 또 엄마 아빠 데리고 가볼 수도 있어. 제가 저거는 무조건 방생할 겁니다. 아니, 놈들은 걸면은 뭐 사자 오자라더만은 어째 걸, 걸었는데 이십오가 나와보냐? 아, 팔목 아파. 보상 좀 해주라, 팔목 보상 좀. 제가 아까 낚시 시작할 때 얘기했듯이 제 생각에는 삼 자와 사 자의 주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딱 여기 생김새가 그렇게 큰 사이즈가 나올 게 생기지 않았습니다. 와, 영하 팔 도에 내가 저거 잡으려고 왔어. 지금 이 포인트 말고 다른 데들은 걸면은 다 굵게 나오는 포인트들 많습니다. 근데 오늘 늦게 출항을 해서 자리가 많이 없어 가지고 포인트 선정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내린 게 심포 이거 마을 입구인데, 와, 저 뭐 저거 나왔으니까 뭐 몇 마리는 더 나, 저런 것들은 무조건 마리수로 나와야 됩니다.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마리수로 나올련지. 와, 구멍찌로 바꿔놓으니까 이제 바람이 불어서 또 찌가 안 보이네. 와, 이게 왔다. 음. 야, 근데 이것도 삐까리다요. 딱 보니까.
이것도 빛깔이야. 와, 나 미쳐보겠네 오늘. 와, 씨. 야, 이건 아니잖아.
이건 아니에요. 정말 아니에요.
와, 야, 한겨울에. 와, 진짜 한겨울에 미쳐불겠네. 와, 씨. 그래, 오늘 요 째까는 거 몇 마리나 잡는지 보자. 바늘 아까워 줘 이리. 자, 이 손바닥만한 거. 또 요것도 한 이십이 센티미터나 되겠네. 내가 지금 몇 마리나 모아지는지 한번 봅시다. 어차피 다 방생해 줄 거지만. <laughs> 웃겨 죽겠네 진짜. 진짜 너무하네 오늘. 이 추운 날 나왔는데 팔목까지 아파 죽겠는데 나온다는 게 저런 거야. 어이가 없다, 어이가 없어. 감생이 사이즈 살발 해본다, 살발 해본. 아니 놈들 뭐 걸면은 뭐 사자 오자라더만은.
이건 아니에요. 정말 아니에요. 왜 우리가 이래야 해요? 잠깐만.
자, 이 두 마리는 방생해 주겠습니다. 자우. 자. 어우 차가워 씨. 뒤도 안 보고 가냐? 아닌데? 하나는 깔락깔락한데. 자, 영하 팔 도의 날씨에 이렇게 금오도를 찾았는데 진짜 이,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저거 이십오 센티미터도 안 되는 저 이십이 센티미터, 이십일 센티미터들. 아, 뭐 이렇게 끝났지만은 다음번에도 또 도전할 겁니다. 저는 나올 때까지 큰 놈이. 자, 끝.